금융위기로 시작된 미국 연준의 양적완화, 잃어버린 이십 년을 살리겠다며 추진된 일본의 양적 질적 완화, 여기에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전 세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재정 정책, 시장에 돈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런 유동성의 힘은 미국 뉴욕 증시를 끌어올리고 중국 증시 랠리로 이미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다른 선진국에 비해 보수적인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에 풀린 유동자금은 삼천조 원을 넘습니다. 주식시장은 코로나십구 수준을 겨우 회복하는 데 그쳤고 결국 이 풍성한 유동자금은 부동산으로 유입돼 최근에 폭등을 이끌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유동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넘치는 유동자금이 부동산과 같은 비생산적인 부분이 아니라 건전하고 생산적인 투자에 유입될 수 있도록 모든 정책적 수단을 강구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의 부동산 사랑은 유별나다고 할 수 있죠. 금융보다는 부동산을 통해 부를 쌓는 데 성공한 앞세대의 경험이 고스란히 대물림됐기 때문 아닐까요? 이런 시기에 대통령이 나서 부동산을 콕 집어 이야기했습니다. 더 나아가 유동자금이 우리 주식시장을 튼튼히 하는 데 모이는 건 좋은 일이다 라고 강조했는데요. 의미 있죠. 물론 주식시장이 유동성으로만 끌어올려진다면 그것도 문제입니다. 이미 경험한 버블처럼 그 거품은 언젠간 사라지기 때문인데요. 가장 바람직한 건 금융을 통한 생산적인 투자로 기업이 돈을 벌어 일자리가 창출돼 국민소득이 늘어나고 또다시 생산적인 투자로 돈이 몰리는 선순환 아닐까요?